오늘 교회의 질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가정이 화목하다, 이것은 너무 큰 복인 것 같습니다. 주변에 보면 예, 뭐 재물은 있고 또 자녀들이 잘 돼 있지만 그 가정이 화평치를 못해가지고 만나면 싸우고 으르렁거리고 등을 돌리고 또 명절이 되어져 만나지 않고 이런 가정이 있다면 정말로 마음이 답답하고 과연 인생이 무엇인가, 인생의 행복이 무엇인가, 그런 질문을 우리가 던지게 됩니다. 정말로 성경 말씀에도 보면, 이 잠언 말씀에 보면 뭐 많은 음식이 있을지라도 그 가정에 다툼이 없고 화평하면 그것보다 좋은 게 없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데, 참 우리의 각 가정이 예수 이름으로 화평해야 되겠습니다. 예, 전에는 예수 믿기 전에는 가정이 서로 싸우고 그랬는데, 내가 예수 믿었더니 또 우리 가족이 예수 믿었더니 평화가 오고 좋은 관계가 이루어지고, 예, 사랑이 넘치는 가족의 관계가 되었더라. 이런 간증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교회가, 교회는 예수 이름으로 세워진 기관인데, 교회가 다투고 싸우는 그런 교회들도 우리 한국 교회 보면 허다하게 많이 있습니다. 장로 집사 싸우고 장로 목사 싸우고, 예, 그래서 교회가 둘로 나눠지기도 하고, 예, 그런 이제 다툼의 일들이 있는데 참으로 어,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교회 안에서도 이제 화평의 관계, 좋은 관계를 맺고, 예, 그래서 가족 이상으로, 예, 교회 안에 온 저와 여러분 이제 가족의 관계도 뛰어넘고 그보다 더 어, 끈끈한 그런 사랑의 관계가 예수 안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 공동체, 하나님의 공동체, 교회 공동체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 공동체의 기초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 되고 연합되고 한 가족이 되고 또 같은 마음과 같은 말과 같은 행실을 가지는 이런 이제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 믿는 자들은 다 성령님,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살아갑니다. 새기쁨교회 성도들은 성령으로 하나가 되어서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과 동물은 짐승은 다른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실 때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다. 예, 개나 소나 뭐 이렇게 다른 피조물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더라. 이런 표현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처음에도 인사했듯이 당신은 존귀한 자입니다. 당신은 하나님 앞에 보석 같은 존재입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나는 나를, 또 우리가 밖에 나가면 별로 사람들이 인정해 주지 않을지라도 나는 하나님 앞에 보석같이 빛나고 존귀한 하나님의 백성임을 우리가 확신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말이 있죠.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다. 예를 들면 뭐 조선시대 뭐 이렇게 멀리 가서 뭐 앞 우리 지난 뭐 백 년 전에 또 그런 이 우리 한국의 삶을 보면 여성들은 대단히 무시를 받았습니다. 여성들이 여자가 어떻게 그렇게 함부로 행실을 그렇게 하느냐 이러면서 모든 게 남자 중심의 그런 유교 중심, 남자 중심 그런 세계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한국 땅에 복음이 들어오고 예수가 들어오고 교회가 세워지고 이렇게 함으로 교회 여성 해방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예, 그래서 여성들이 살만하고 복지가 이루어지는 그런 아, 영향들이 많은데 그것은 기독교로 말미암아 아, 미치는 영향이 큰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남자나 여자나 다 이제 존귀하다. 그래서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다. 요즘은 이제 우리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가 되어서 이렇게 위에 뭐 권세가 있는 사람도 국민들의 투표에 의해서 막 그 갈리고 갈아치우고, 국민이 힘이다, 피플 파워 뭐 이런 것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절대 권력이 없고, 어, 국민의 권력은, 위에 있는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권력이 나온다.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회 안에서도 다, 다 존귀합니다. 가난한 자나 또 뭐 지식이 없는 자나 또 외모가 화려하지 못하나 가정이 뭐 어렵거나 불우하거나 관계없이, 예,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은 존귀합니다. 예, 그래서 서로 사랑하고 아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존귀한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예, 그러합니다. 하나님의 형상, 그리스도의 형상대로 우리는 지음을 받았습니다. 예, 어디에, 어디에 그런 내용이 있나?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다. 이 말은 다르게 표현하면 사람은 하나님 없이는 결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재물을 많이 쌓아도, 아무리 권세가 있어도, 아무리 재능이 많아도 그의 삶 속에 하나님이 없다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가 맺어지지 않으면 그 인생은 외롭고 쓸쓸하고 덧없고 의미 없는 것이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 이유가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는다는 거죠. 예, 가난아기가, 가난아기가 방에 홀로 있으면 엄마를 찾잖아요. 예, 아빠를 찾잖아요. 그런 것처럼 없으면 울, 울듯이 우리 인생에 하나님 없는 인생은 참 만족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 누구나가 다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를 만날 때 그 인생에 참된 기쁨과 행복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뭐냐? 예, 하나님의 형상은 영원합니다. 예, 하나님의 형상은 영원하다. 다르게 말하면 사람의 영혼은 영원하다. 예, 죽어도 살고 죽은 자, 죽은 자가 다시 부활하게 되고 예수 앞에, 하나님 앞에 심판받는 그런 일이, 죽은 예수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세상에 종말 때 죽은 영혼도 다시 살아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심판받습니다. 그것이 영혼의 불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이렇게 영원한 존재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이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불신자들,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신학자에 따라 가지고 완전히 파괴되었다, 부분적으로 파괴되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개혁주의 입장은 부분적으로, 부분적으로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가 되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께 돌아오면 그 파괴되었던 하나님의 형상이 살아나고 복구되고 회복되어서 이제 힘을 얻고 하나님을 찾고 주의 이름을 부르고 그렇게 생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짐승은 하나님을 찾지 않지만은 사람은 하나님을 찾습니다. 영원한 신을 찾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보면 사람들이 보면 하나님을 찾지 않아도 교회는 오지 않아도 또 신을 찾잖아요. 그래서 절에 가서 불공을 드리고 다 이렇게 신을 찾잖아요. 나무에 가서 제사를 드리고 샘에 가서 제사를 드리고 뭐 이렇게 사람들은 그렇게 종교적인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신을 찾는 행위인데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되는데 예수께로 돌아와야 되는데 그릇된 길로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영적인 존재라 이 육신이 눈에 보이는 이 외모가 전부가 아니고 우리의 사람에는 영혼이 영적인 존재가 있다는 거죠. 영적인 존재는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교통하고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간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하나님의 형상을 가졌다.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참지식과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거룩 가운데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파괴되었던 하나님의 형상이 예수를 믿는 순간에 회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존귀한 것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존귀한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에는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제 그리스도의 지체다. 예, 그래서 우리가 몸을 생각하면 머리도 있고 손도 있고 발도 있고 내장기관도 있고, 예, 이러하듯이, 예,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이제 예수 안에서 예수의 몸된 지체라 이렇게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존귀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손이 발을 무시하면 안 되잖아요. 어, 눈이 발을 손을 무시해도 안 되고, 예, 입이 발을 무시해도 안 되고, 예, 코가 어, 눈을 무시해도 안 되고, 다 우리 몸의 기능이 눈의 기능, 입의 기능, 어, 눈은 보고 또 코는 호흡을 해야 살고, 또 입은 밥을 먹어야 살고, 또 귀는 들어야 또 행동을 하고, 또 발은 열심히 걸어야 이동을 하고, 손은 또 이 손을 가지고 물건을 들 수 있고 이렇게 운반을 하고, 다 우리 몸에 필요합니다. 필요 안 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회 안에 성도들은 누구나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존귀한 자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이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 믿기 전에는 자기가 내가 내 삶의 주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고 난 이후에는 내가 내 삶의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다는 것은 주인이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만나기 전에, 예수 믿기 전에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인생을 살아갔지만 예수 믿고 나서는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교훈 따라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는 자가 바로 예수 믿는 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성경에는 예수님이 머리가 되신다. 예수님이 통치자가 되신다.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 되신다. 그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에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의 머리는 목사가 아니고 장로가 아니고 권사가 아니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교회의 주인이고 머리가 되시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라. 그가 근본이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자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예수님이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 믿는다, 예수 안에서 살아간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라, 이 말은 나를 위하여 인생을 살지 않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교회 가서 내가 예수 잘 믿고 내 삶이 복받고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데, 그것도 맞죠. 그것도 맞는데 이제 더 바람직한 것은 이제 나를 위하여, 그러니까 교회 다니고 예수 믿는 게 내가 잘 되기 위해서 이렇게 교회 다닌다, 예수 믿는다 이런 표현보다는 이제 예수 믿는 사람은 이제 내가 예수를 위하여 살아간다. 예수님의 기뻐하신 뜻을 좇아 예수님의 말씀 따라, 말씀 따라, 예수님의 마음 따라, 아, 그렇게 내가 인생을 살아간다. 그래서 다르게 표현하면 자기를 위하여, 예수 믿는 사람은 자기를 위하여 살아가는 게 아니고 나의 출세, 나의 부귀 영화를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고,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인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삶의 방향이 다르잖아요. 삶의 인생의 목적이 다릅니다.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내가 출세하고, 내가 더 부자가 되고, 내가 더 권세를 가지고, 내가 더 마음껏 먹고 마시고 살아가는 이게 삶의 목적이었는데, 예수 만난 사람은 그게 아닙니다. 내가 더 예수를 닮아가고, 내가 더, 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내가 더 하나님의 나라에 더 일꾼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목적을 위하여 살아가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고 완전히 삶의 방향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가정 안에 분규가 왜 있느냐? 늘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고 자기중심적으로 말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상대방에게 상처가 주는 말, 상대방을 무시하는 말, 상대방에 에, 좀 왕따시키고 뭐 이런 이제 에, 삶을 살게 되잖아요. 자기 중심의 삶을 살다 보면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예, 모든 가정이고 교회고 문제는 자기 중심이 아니라 자기를 위하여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예수를 위하여, 성령님을 위하여 예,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을 만나면 예, 회식 자리에 식당에서 또 이제 뭐 술이나 음료수를 따라놓고 위하여 이러면서 이제 우리가 건배를 하잖아요. 건배, 예, 위하여 이러면 당나발, 예, 당나발. 그래, 그걸 뭐 당신과 나의 발전을 위하여 이러면서 하여튼 뭐 당나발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의 삶의 목적과 방향이 표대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만난 자의 삶의 특징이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우리 읽은 바 십사 장 팔 절, 십사 장 팔 절 구 절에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라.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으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니라. 예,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고 만주의 주가 되시는데, 예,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부처에게 소원을 빌고 부처가 부처를 주인으로 삼고 다른 신을, 다른 우상신을 주인으로 삼고 그런 실패와 어리석음 가운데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 믿는 자의 삶 가운데는 종말을 바라봅니다. 내 인생의 종말, 내 개인의 종말, 이 세상의 종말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자인 것입니다. 내가 지금 나이가 오십이고 내 나이가 육십이고 칠십이고 팔십인데 십 년 뒤에, 이십 년 뒤에, 삼십 년 뒤에, 사십 년 뒤에 나는 어떻게 될 것인가. 그래서 종말을, 예, 바라보고 살아요. 인생의 종말에 심판이 있습니다. 개인에 대한 심판도 있고 이 세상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갓난아기가 언제나 어린아기로 있는 게 아닙니다. 소년이 되고 청년이 되고 그들도 마침내 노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정한 법칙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이 다 보고 심판하십니다. 예. 그래서 로마서 십사 장 십 절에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판단하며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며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예, 하나님의 심판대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어떻게 살았는지 저울을 달아보고 무슨 인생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았는지 평가하는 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종말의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교인이 다른 교인을 평가하는 것은 금하고 있습니다. 평가할 수 있는 분은 우리가 내가 잘났다고 평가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만이, 그리스도만이 그 사람의 삶에 대해서 평가한다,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침내 평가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한 사람 한 사람 다 존귀합니다. 그래서 그의 삶에 대해서 마지막 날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그래서 저 사람 A, A 교인이 D게 죄를 많이 짓고 마음에 안 들고 밉고 그렇지만은 내가 심판하고 내가 욕하고 내가 폭력을 행사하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되고, 그런 삶에 대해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마지막 날에 다 보고 심판하시기 때문에 그것을 맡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중심으로 살아가면 예수를 주인으로 삼고 예수님을 나의 인생의 머리로 삼고 살아가는 인생에는 우리가 갈등이나 다툼이나 싸움이나 이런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다 존귀하고 다 귀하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사신 한 영혼 한 영혼이기 때문에 천하보다도 귀한 한 생명 한 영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는 그 영혼을 우리도 동일하게 귀하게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십사 장에 보면 교회에 문제가 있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와 믿음이 강한 자의 갈등이 있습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이제 유대인과 믿는 유대인들과 또 믿는 이방인들 간에 이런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갈등은 제사 지낸 음식을 먹을 수 있느냐 없느냐, 먹어서는 안 된다, 먹어도 괜찮다. 이것은 이제 그 사람의 믿음의 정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믿음이 약한 자는 제사 음식 먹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하고, 믿음이 성숙한 자는 그, 그 제사의 음식이 제사의 뭐 과일, 사과나 배나 뭐 이렇게 바나나나 이런 모든 채소, 어, 벼와 뭐 밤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물 하나님의 것인데 그것이 뭐, 어, 제사 음식이라고 못 먹을 게 뭐가 있느냐 이러면서 그렇게 먹기도 합니다. 믿음이 성숙된 자는 그런 믿음으로 믿고 먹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에이 그 제사 음식을 어떻게 먹을 수 있나, 우상신에게 지내는 제사 음식 먹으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자도 있고, 근데 그래서 이제 여기서 말하는 것은 어떤 게 옳다 틀리다 이걸 말하는 게 아니고 다 하나님을 위하여, 그래서 제사 음식 안 먹는 사람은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하고, 또 먹는 사람도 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또 하나님의 음식이니까 또 하나님을 생각하며 그 음식을 먹고, 그러니까 둘 다 양쪽 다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위하여 그렇게 음식을 먹기도 하고 먹지 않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가 장제되었다, 당신은 잘못해서 정죄하기보다, 정죄하기보다 상대방의 입장과 견해를 존중해주는, 예, 존중해주는 그런 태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로마 교회의 율법을, 예, 율법을, 율법대로 행해야 구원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켜야 구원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는 믿지만은, 예, 복음을 믿지만은, 그러나 또 옛날에 율법적인 삶의 그 습관들이 남아 있어서 그것을 그대로 행하는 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관계없다, 날과 달과 절기 이것은 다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다 율법을 폐하였다 이렇게, 그래서 그런 거 안 지켜도 자유하다, 금식일 안 지켜도 되고 안식일 지키지 않아도, 어, 절기를 지키지 않아도 자유롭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삼 대 절기가 나오죠. 유월절, 유월절이 나오고 또 오순절이 나오고 장막절이 나오고 유대인의 삼 대 절기, 에, 거기다가 어, 다른 절기도 있기도 하는데, 어, 그래서 이 절기를 지키면 구원받고 지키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한다, 이렇게 해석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그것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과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뭐 그래서 구약의 전통이니까 또 지키기도 하고 또 안 지키기도 하고, 복음 안에서 폐해졌으니까 절기를 왜 지켜야 되느냐 폐하기도 하고, 그러나 그 각자의 믿음과 성숙도에 따라 자유롭게 편안하게 받아들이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천국과 지옥 가는 문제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각자의 생각대로, 각자의 믿음의 분량대로 그렇게 생각하고 결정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일 절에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심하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그의 의심하는 바를 비판하지 말라. 십사 장 오 절에 혹은 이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혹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니 각각 자기 마음에 확정할지니라. 예, 그래서, 어, 그래서 이런, 에, 주님의 마음, 주님의 교훈, 어, 주님의 지혜를 가지고, 어, 그렇게 살다 보면 교회 안에 분규와 다툼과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해결할 수 있는데 끊임없이 싸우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방법을, 그리스도의 지혜를 따르지 않고 자기의 고집과 욕심을 내세우다 보면, 자기의 의를 내세우다 보면 끊임없이 분규에 휘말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로마서 십사 장은 우리는 이제 교회 안에 한 몸이고 한 지체고, 그래서 교회에, 그래서 교회의 공동체를 이루고 있다. 그래서 교회의 질서를 지키는 게 필요하다. 머리가 되신 예수님을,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우리 각자의 삶이 되고, 그래서 예수님을 위하여 살아가고 예수님을 머리로 삼고 마지막 날에 예수님이 우리 인생을 심판하십니다. 우리는 다 그리스도의 지체요 한 몸이요 하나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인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오직 예수님을 위하고 또 하나님을 위하고 예수님을 위하고 성령님을 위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세기품교회 모든 성도들은 한 사람 한 사람 다 존귀하게 여기고 귀하게 여기고, 예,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서로를 대하고 아끼고 돌보고 사랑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